야, 이거 뭐 먹어야 되나? 두 장 짓는 거부터.
오케이, 이거 좋은데요.
뭐야, 이게? 피부터 싸보고. 오케이, 오케이. 죽었잖아. 어이구. 잘하면 날 수 있겠는데. 초단하고 광 하나 먹으면 나 싶은데. 본난수님 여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삼광 여기까지.
저때 본난수님 여인님 전화번호를 안 주셔가지고, 전화번호를 주셔야 제가 커피를 쏘는데 물 맞추셔가지고. 반갑습니다. 오늘 비가 좀 왔었는데
이야, 아주 좋아요.
잘 지내셨는지 싶네요. 푸자 뭘 먹나요? 잘 가간데. 예. 그래도 기프티콘 주는 게 주기로 했는 건데,
한 장 주십시오.
좋겠네. 내가 쓴 거 네가 먹고. 기프티콘 받으셔야죠. 오호.
1점 부족한 성광입니다.
예, 서타 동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날 때 편집해서. 뭐내냐?
원고했습니다.
그거 뭔 거를 하노? 스톱하지.
네, 초단. 두고.
해라 해. 비지째. 미션 하려고 그랬구나.
아, 여기까지만.
50만 장 줄게. 아이고, 성피짓네.
이야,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
많이 잘 들었네.
배 완전 짱.
짱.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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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들어. 어이구. 잽싸게 상피 줘서 와야지. 줘와야지. 이히. 성광. 오재미지롱. 어이구 좋아라. 원고 됐어요. 돈이 거지 됐어요. 오늘 30만원으로 시작했어요.
이제 스톱해줄게.
이제부터 살살 따면 되죠 뭐. 일단 1000만냥 만들어 놓고 시작해야 되겠어. 나에게 오라 1000만냥이요. 미션 한 겠네. 화이팅 해야죠. 화이팅. 왔느냐 고도리.
고도리.
멍을 먹어야 되겠네. 수도.
여기까지.
별로 날 게 없네요. 억지로 고민했어 혼자. 억지로 고민했는데 별로 없어.
대박 예감.
꼬고 꼬고.
출발이 좋군요.
출발이 좋냐? 오케이. 아, 이런 거 싸주면 좋은데. 들고 있는데 탁 싸면은 참 좋은데. 오케이, 미션은 클리어.
미션 대박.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나겠다. 스톱해라. 없다, 뭐.
원고 이제 시작입니다.
코라급쇼. 스톱.
투고 계속 달립니다.
왜 고하지?
호호, 사광.
오씨.
네, 아, 여기까지만.
죽었어, 장윤정 짠짜로 왔다.
이야, 아주 좋아요.
좋아.
제가 운이 좋군요.
뭐야?
고마워.
그래. 와라.
삼광,
3광, 4광, 5광 한번 하자.
사광.
5광. 5광. 비광만 먹으면 되네. 비광이여 나에게 오라. 아이씨, 절로 갔네. 이거 뭐 싸겠지? 안 쌌는데 먹을걸. 뭐 났냐?
네, 아, 여기까지만.
아, 5광 갈 수 있었는데. 5광이 눈앞이었는데. 들어와, 들어와.
출발이 좋군요.
어디 출발이 좋냐? 이런, 이런. 오케이. 왔다, 왔다. 니 너무 잘 가가는데.
돈 들고 두 배.
흔들고 도배. 미션 니가 다 하고. 많은 건 또 니가 나면 안 된다.
미션 대박.
오케이. 비상, 비상. 아, 한 컵만 먹으면 끝나는데. 고도리 안 오나? 고도리야, 고도리야, 어딨니?
여기까지.
고도리 궁금해서 기다렸는데. 오지 않는구나. 운도 좋은 기라. 오케이, 나도 좋네. 어이.
한 장 주시죠.
야, 니가 다 들고 있네. 썩을. 썩을. 왜 낼 게 없지? 아, 요거 내면 안 되는데.
원고, 이제 시작입니다.
박대야 되니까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네.
투고 했습니다. 쓰리고 들어갑니다.
어이, 돈 잃을 일만 남았네. 고돌이라도 한번 해도.
일단 여기까지.
오, 약 올라.
뻑했습니다.
이야, 좋은데. 뭐 해야지 내가 따닥이라도 하노. 그런 거 없지. 쓰리피를 눈앞에 두고도 못 가져오다니. 이런 이런. 아, 어이구 좋아라. 쓰리피가 들어왔네. 이래 좋고로 쓰리피가 들어왔네.
두 배.
두 배니라. 두 배의 맛을 아느냐? 원고 됐어요. 죽었어, 죽었어. 아, 투고 됐어요.
그거.
넌 뭐 있냐? 고도리 말고 없네. Three go. Go go go. 고도리 말고 뭐 없네. 뭐 있냐? 아, four go.
먹어.
먹을 거 있는데 뭐. 뭐. Five go다, 뭐.
Five go.
Go다, go. 뭐 있냐? 그렇지. 미션 3배. 큰 그림이 통했어요. 올인 됐어요. 감사합니다.